הבה נגילה, הבה נגילה, הבה נגילה ונשמחה. הבה נגילה, הבה נגילה, הבה נגילה ונשמחה. הבה נרננה, הבה נרננה, הבה נרננה ונשמחה. הבה נרננה, הבה נרננה, הבה נרננה ונשמחה. אורו, אורו אחים, אורחים בלב שמח, אורחים בלב שמח, אורחים בלב שמח, אורחים בלב שמח, אורחים, אורחים.
만들어낸다. 단백질을 분해하는 균이 너무 많이 자라면 과성장하게 되면 냄새를 만들어내는데 대개는 유황 성분이다. 혐기성 균이므로 산소와의 접촉을 싫어해서 혓바닥이 갈라진 틈새에서 번식하는 것이 많다. 그러나 쉽게 진단이 되고 또 치료도 가능하니 실망할 일은 아니다.
혹자는 혐기성균을 염기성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사전에는 혐기성이 맞는 것으로 되어 있다. 구취의 원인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첫째는 여러가지 음식, 둘째 담배, 셋째 불량한 구강위생, 넷째 구강건조, 다섯 번째 여러가지 약물, 약제들, 여섯째 구강의 염증, 일곱 번째 기타 입, 코, 인두의 질환들, 여덟 번째 기타 악성 종양 및 대사성 질환으로 인한 것이 있고, 아홉 번째는 만성 위식도 역류증, 마지막으로는 어린이 경우에 해당하는 거지만은 콧구멍에 이물질을 넣어서 그것이 썩고 있을 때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 음식입니다. 양파, 마늘, 기타 각종 향신료는 입에서 직접 냄새를 피울 수도 있고, 또는 소화가 된 후에 혈류를 통해서 이것이 다시 폐를 통해 호흡기로 나올 때 나쁜 냄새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제일 유명한 것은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로서는 마늘 종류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담배를 피우는 인구가 많이 줄고 있으나 일본이나 유럽 등지에서는 아직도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많을 정도로 아주 심각합니다. 담배는 그 자체로서 냄새가 날 뿐만 아니고 담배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잇몸 질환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그때 나쁜 냄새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윗 사진의 두 개를 비교할 때 불량 칫솔질을 하는 나쁜 습관이 원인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치석, 치주염 또는 혓바닥의 균열, 그 다음에 어른들에 해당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만은 의치를 자주 소독하지 않거나 맞지 않는 의치도 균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배양소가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침, 말하자면 타액은 입안에서 여러 가지 청소작용을 하고 있죠. 박테리아도 청소하고 소독할 뿐만 아니고 음식 찌꺼기도 넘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침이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질환이 있는데 이것을 구강건조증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xerostomia. 여기서 대문자로 써 있는 것은 액센트를 여기다 넣으라는 것이죠. xerostomia는 침이 생산이 잘 안 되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구강건조는 특히 그 수면 중에 더 악화되는데 입을 벌리고 나면 자연히 더 나쁘죠. 아침에 입냄새가 많이 나는 것은 이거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약제들, 그 중에서 구강건조를 유발하는 약제들, 제일 흔한 것으로는 항히스타민제, 감기 같은 거 들었을 때 많이 사용하게 되죠. 그땐 구강건조를 일으킬 수 있고, 또 체내 대사 후 호흡으로 배설되는 약제들이 그 냄새를 만들 수가 있어요. 모든 약은 세 가지 방법으로 대사 후 배설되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 대변으로 나갈 수 있고, 물론 간을 통해서 대사가 되어서 대변으로 나가는 경우를 얘기하죠. 두 번째는 소변을 통해서 나갈 수가 있고, 세 번째는 호흡을 통해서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체내 대사 후 호흡으로 배설되는 약제들은 냄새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치과 질환과도 관계가 있는 얘기지만 구강수술 후 발치도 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를 뽑는 거, 그 다음에 충치 자체, 그 다음에 잇몸에 있는 병, 그 다음에 구강의 여러 가지 염증 또는 상처, 이런 것들이 전부 냄새를 만들 수 있죠. 편도선의 작은 돌멩이, 돌멩이는 우리 몸에 어디나 있을 수 있지만은 여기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코, 부비동 또는 인두의 염증성 질환으로 후비루가 발생하는 경우, 후비루는 코 뒤에 흐른다 하는 뜻이죠. 영어로는 post nasal drip 이란 용어를 쓰는데, 위에 어떤 염증이 있을 때 목 뒤로 염증이 또는 농이 계속 흐르는 그런 현상을 얘기합니다. 소위 암이라고 얘기하는 악성종양. 악성종양은 구강 내 악성종양일 수도 있고 아니면 몸 다른 곳에 악성종양일 수 있는데 이것이 냄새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입냄새뿐만 아니고 체취, 몸냄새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암을 앓는 사람들의 체취가 다르기 때문에 암을 간접적으로 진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기타 대사성 질환으로 발생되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이 호흡기로 배설되고 있는 경우, 그 다음에 흔히 있는 질환으로서 만성 위식도 역류증이 있습니다. 위의 내용물이 목까지 올라와서 냄새를 풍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린이 경우에는 장난삼아 콩 같은 걸 콧구멍 속에 넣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콩이 안에서 불어서 저절로 나오질 못하고 거기서 썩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냄새처럼 고약한 냄새를 풍길 수도 있는 것이죠.
이제 원인을 찾았으면 그에 대한 치료 방법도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입냄새를 줄이고 충치를 피하고 잇몸 질환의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서 꾸준히 구강위생을 실천하라. 뭐 쉬운 얘기는 아니죠. 그 다음에 구취에 대한, 즉 입냄새에 대한 치료는 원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에 만약 당신의 구취가 기저질환과 관계가 있다고 생각되면, 기저질환이라는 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질환을 얘기하죠. 예를 들어서 당뇨라든가 또는 고혈압이라든가 또는 다른 암질환 같은 것도 기저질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때는 치과의사한테 consult를 해서 치과의사가 적절한 전문가에게 의뢰해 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물론 다 간단한 얘기는 아닙니다. 우선 치과 영역에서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당연히 구강 세척제와 치약을 잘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고, 입냄새가 치아의 박테리아가 축적되는 것 때문이라면 치과 의사는 박테리아를 죽이는, bactericidal 죽이는 구강세척제를 추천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치과 의사는 또한 플라그 형성을 일으키는 박테리아를 죽이기 위해서 항균제가 함유된 치약을 추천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은 전부 치과 의사의 consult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잇몸 질환이 있으면 잇몸 전문의가 또 따로 있죠. 잇몸 전문의에게 문의하실 것. 잇몸 질환은 잇몸을 치아에서 유리시켜서 냄새를 유발하는 박테리아로 가득 찬 포켓을 만들 수가 있어요. 때때로 전문적인 청소 작업으로 박테리아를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또 당신의 치과 의사는 박테리아가 번식하는 것이 결함 있는 치과 복원을 대체할 것을 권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생활 양식 조절 및 자가치료. 식사 후에 이를 꼭 닦아라. 식사 후에 사용할 수 있도록 칫솔을 직장에 보관하라. 불소가 함유된 치약을 적어도 하루에 2번, 특히 식사 후에 닦으시라. 기본적으로는 식사가 3번이니까 3번 하는 것이 또는 3번 이상 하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항균성이 있는 치약은 입냄새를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다. 따라서 이런 것은 치과 의사한테 물어보면 알 수 있어요. 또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치실을 쓰시라. 치실 사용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새는 워터 픽이라고 그래가지고 물의 압력을 이용해서 구석구석에 씻어주는 그런 역할도 있는데, 사실은 치실을 사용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합니다. 적절한 치실을 사용하면 치아 사이에 있는 음식 입자, 플라그가 제거되어서 구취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혀를 닦아라. 혀를 닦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 혀 자체에는 세균이 있기 때문에 혀 양치질을 잘하면 냄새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박테리아의 과잉 증식으로 인해 혀가 코팅되어 있는 사람들은 코팅되어 있는 거 보면 알 수 있을 정도로 허옇게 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걸 scraper를 사용해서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걸 scraper를 혀 클리너라고 하는데 혀 클리너가 같이 있는 함께 되어 있는 칫솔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틀니 또는 치과 기구를 청소해 줄 것, 브릿지 또는 의치를 착용하는 경우에는 적어도 하루에 한 번 또는 치과 의사의 지시에 따라 깨끗이 청소를 해준 것이 좋겠죠. 치과용 가드와 mouth guard를 가지고 있다면 입에 넣기 전에 매번 깨끗이 그 가드를 청소해 주세요. 치과 의사는 최고의 <clears throat> 세척 제품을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입이 마르지 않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하려면 담배를 피하고 커피, 청량음료, 알코올이 아닌 많은 양의 물을 마셔서 입안을 적셔 주어야 합니다.
침 분비를 자극하기 위해서 껌을 씹거나 사탕을 빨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만성 구강건조증에 대해서는 치과 의사는 타액의 흐름을 촉진하는 인공타액제 또는 경구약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식단 조절도 중요하죠. 입냄새를 유발하는 양파 또는 마늘 같은 음식을 되도록이면 피하시는 것이 좋고, 설탕이 든 음식을 많이 먹는 것도 입냄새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칫솔이 닳으면 3 내지 4개월에 한 번 정도 교체하고 부드러운 칫솔을 선택하시도록 합니다. 너무 강한 것은 잇몸과 혀에 상처를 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예약하시고 치아나 틀니를 검사하고 세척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방문하시도록 하세요. 치과 의사에게 입냄새를 진단을 받으려면 다음의 요령이 필요합니다. 치과 의사들은 입냄새 검사를 하기 위해 아침 예약을 선호한다. 무슨 말인가 하면 입냄새가 식사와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치실질을 하거나 양치질을 한 다음에 나중에 치과 의사한테 가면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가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이죠. 기타 마찬가지 의미로 향수, 향긋한 로션, 향긋한 립스틱 또는 립글로스를 약속 장소에 약속 전에 바르지 말 것. 냄새를 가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항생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치과 의사에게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